철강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철강TV 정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3월 셋째 주 품목별 철강 시황입니다.
철스크랩. 국내외 철스크랩 시장이 모두 약세입니다. 미국의 수출 가격이 하락하면서 튀르키예의 수입 가격이 톤당 410달러에서 380달러로 하락했습니다. 동아시아에서도 미국산 스크랩 가격이 20달러가량 하락하자 일본의 수출 가격도 떨어졌습니다. 일본 간토철원 협동조합은 이번 주 수출 입찰에서 3,000엔에 육박하는 가격 하락을 보였습니다. 도쿄스틸은 최근 2회 2,000엔 내렸습니다. 일본 시장은 타이트한 수급이 이어지고 있지만 국제 가격의 하락으로 내수 가격도 하락했습니다. 한국은 이번 주 현대제철의 파업이 변수였지만 파업이 연기되면서 수급의 영향은 거의 없었습니다. 수도권은 제강공장의 보수로 공급 과잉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대제철은 수요 감소를 이유로 18일에 톤당 1만 원의 추가 인하를 발표했습니다. 수도권은 무리 없이 가격 인하가 확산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남부 지역은 아직 변동성이 남아 있습니다. 부산권 제강사의 재고가 더 늘었고 경남권은 가격 인하 후 입고량이 줄었습니다. 부산권 제강사들이 다음 주 중반까지는 구좌야드 물량 중 일정한 물량에 대해 가격 인하를 한다는 얘기가 들립니다. 또 남부의 일부 제강사가 입고 독려를 위해 단위 물량에 대한 계약 구매를 한다고 합니다. 아직 남부 시장은 유동적입니다.
철근. 금주 시중 철근 유통가격은 국수입을 막론하고 소폭 후퇴했습니다. 성수기 시황 개선을 기대하던 업계 관계자들의 실망감이 커지면서 장기간 바닥을 유지하던 가격대가 무너졌습니다. 3월임에도 불구하고 수요 회복세가 나타나지 않았고 중국 등 해외 경기도 하락으로 방향성을 나타내면서 국내 시장에 악영향을 미쳤습니다. 또한 3월 초부터 하락세를 나타낸 철스크랩 가격도 구매 심리를 위축되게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4월 철근 기준 가격 인상 가능성은 여전히 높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만 시황이 개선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기준 가격 인상이 시중 단가 상승으로 이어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열연. 이번 주 열연 업계는 중국산과 일본산 열연 수출 오퍼 가격에 술렁이고 있습니다. 중국산 단가는 내려간 반면 일본산은 오히려 가격을 올렸기 때문입니다. 철강업계에 따르면 최근 일본 밀들의 4월 선적 열연 가격을 종전 대비 60에서 70달러 오른 톤당 660에서 670달러로 제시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인상에 실수요업계도 당혹스러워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오퍼를 두고 향후 조정을 통해 내려갈 가능성도 제기되는 만큼 실제 거래가 이루어질 때까지는 당분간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같은 기간 중국 이금밀 열연 오퍼 가격은 2월 중순과 비교해 30달러가량 내려간 톤당 530달러대를 기록했습니다. 중국 철강 경기가 안 좋은 탓도 있지만 아무래도 중국 양회 이후 철강 수요 회복에 대한 기대가 급격히 떨어진 데다가 시장 참여자들 사이에서도 상반기 전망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강해진 영향이 컸습니다. 중국 오퍼 가격에 영향을 받는 국내 유통시장의 특성상 수요가들 입장에서는 하방 압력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최대한 구매를 늦추려는 분위기입니다. 유통업계에 따르면 3월 중간 지점을 통과하는 구간에서 판매 진도율이 30에서 40% 수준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체별로 차이는 있겠지만 대체로 판매 속도는 지난달과 비슷하다는 평가입니다.
강관. 국산 고가 열연, 고가 스테인리스 원소재 공급 단가에도 불구하고 탄소강 스테인리스 강관 시세는 소재 인상분 전가가 이뤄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요가들은 구매를 관망하고 유통업계의 재고는 높아 조간사들은 생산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여지없이 올해 1분기 실적은 많은 탄소강 구조관업계를 중심으로 실적 악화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3월 3주차 강관 내수 시장 분위기는 지난주와 비슷한 흐름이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으로서는 원소재 공급 가격이 인상되느냐, 동결되느냐 등의 방향성도 중요하겠지만 당장은 수요가 바닥이기 때문에 수요 회복이 더 절실해 보입니다. 강관 주수요처인 건설 경기 침체가 지속되고 건설사 부도 소식도 연일 이슈화되고 있어 불안감이 높아진 수요가들은 매입에 신중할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국내 탄소강 강관 제조업계는 국내 외산 열연 소재 매입에 소극적입니다. 유통업계는 안정적인 고객사 위주의 구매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내수 시장은 당분간 위축된 모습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스테인리스 시장은 경기 침체와 수요 부진 속 3월 유통 판매 단가 인상 움직임이 수입재를 중심으로 다소 무색해지는 모양새입니다. 니켈은 18,000달러대를 넘나들며 종전 대비 오름세를 보이고 있지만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등으로 달러 환율이 약세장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 3월 중 통관된 304 냉연의 수입 가격은 평균적으로 2230에서 2260달러 선으로 추정됩니다. 이보다 더 낮은 물량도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평균 304 냉연 수입 통관 가격을 2250달러로 가정하고 현재 환율에 대입해도 톤당 300만 원이 채 안 되는 단가입니다. 오는 4월적으로 입고될 304 냉연 수입 가격도 크게 달라진 건 없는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지난주부터 판매 단가 인상 시도에 나섰던 304 냉연 수입재의 단가 적용은 불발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나마 일부 국내산 취급업체들이 수익성 고수를 위주로 가격 인상의 고삐를 쥐어가는 중이지만 수요 부진과 관망세 속 판매 열기는 식어가고 있습니다.
정규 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철강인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철강TV입니다.